안녕하세요. 프로뮤지션 겸 한국 최초의 홈짐 카페 마이홈짐의 카페지기 노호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홈짐에서 중고급자까지 할 수 있는 운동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 드릴 운동은 스쿼트인데요. 이번엔 바벨로 해볼게요. 스쿼트 자체가 워낙 힘든 운동이기 때문에 그냥 바벨 스쿼트 하나만으로도 사실 강도가 매우 높아요. 그래서 다른 운동이랑 결합해서 하는 거는 어지간한 체력이 아니면 힘들기 때문에 그냥 바벨 스쿼트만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목에다 매면 안 되고 승모근 위에다가 얹어야 돼요. 목 꽉 잡으시고, 자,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약간 넓게 벌린 상태에서 엉덩이 빼면서 등 펴고 허벅지가 바닥에 수평될 때까지 앉았다가 일어나는 거죠. 절대 이렇게 되지 않도록 등은 펴고 상체가 약간 내려가더라도 이렇게 등이 펴져 있어야 되죠. 그래서 발꿈치를 밀고요. 여기서 제가 보여드릴 고강도 기술은 최대한 반복을 했다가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완전 반복을 못할 때가 됐다. 그러면 그때는 반만 하는 거죠. 이렇게 열 개 더 하는 거예요. 그, 그 다음에 끝나고 내려놓는 거죠. 이번에 소개해드릴 가슴 고급자용 테크닉은 덤벨 플라이와 덤벨 벤치프레스를 논스톱으로 결합한 운동입니다. 자, 덤벨 플라이는 먼저 벤치에 누워서 팔을 사십오 도 정도로 구부린 상태에서 쭉 내렸다가 그대로 모아주고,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팔꿈치는 거의 고정 상태고 어깨로만 움직이는 거죠. 이거를 더 이상 못할 때까지 반복하시고 곧바로 덤벨로 벤치프레스를 하는 거죠. 덤벨 벤치프레스는 바벨로 하는 것과 비슷하지만은 올릴 때 약간 모아준다는 거. 전완은 바닥과 수직 상태를 유지를 하고 거의 어깨 관절로만 운동을 해야 되죠. 이 두 운동을 논스톱으로 해야 합니다. 그러면 훨씬 더 대흉근, 가슴 근육에 더 자극이 많이 오죠. 이번에 소개해드릴 운동은 광배근의 고강도 훈련 방식입니다. 턱걸이와 two arm dumbbell row를 논스톱으로 하는 방식인데요. 턱걸이를 할 때 손 넓게 잡고 좁게 잡고 이게 또 그런 차이가 있는데, 오늘 넓게 잡고, 넓게 잡으면은 광배근을 더 넓게 해주는 그런 방식이 되는 거고, 좁게 잡으면은 하부 광배근이 더 운동되는 그런 방식이죠. 자, 턱걸이를 먼저 자, 못할 때까지 반복한 다음에 논스톱으로 덤벨이 옆구리에 닿을 정도까지 쭉 올리고 정지하고 내리고, 정지 한번 하고 내리고. 등이 내려오면 안 되겠죠? 등 펴고 이렇게 논스톱으로 운동하는 겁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운동은 어깨를 고강도로 자극하는 운동들입니다. 덤벨 lateral raise라고 하는 운동인데요. 팔을 약간 구부리고 어깨만 움직이는 거죠. 새끼손가락이 약간 위를 보도록 올리고 일 초 정지하고 천천히 내리시고, 반동을 쓰시면 안 되겠죠? 팔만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최대한 반복을 하신 다음에 다 끝나면은 곧바로 숄더 프레스를 하시는 거죠. 논스톱으로. 자, 이렇게 운동을 이어서 하시면은 이 삼각근에 자극하면서 화끈화끈해질 겁니다. 이번에는 삼두근 고강도 운동입니다. 아까 배우신 덤벨 skull crusher와 덤벨 close grip 벤치프레스를 논스톱으로 해보겠습니다. 팔을 약간 뒤로 유지한 상태에서 구십 도로 구부렸다가 다 피는 동작을 못할 때까지 반복을 한 다음에 끝나면은 그냥 놓지 마시고 푸시업, 푸시업 하듯이 그대로 올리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넓게 올리면 안 되고 좁게 유지한 상태에서 가슴 하부를 향해서, 상부가 아니라 하부를 향해서 내린 다음에 그대로 위로 올리시는 거죠. 이렇게 해야 삼두근에 자극이 됩니다. 이렇게 논스톱으로 더 이상 안 올라갈 때까지 반복을 하시는 거죠. 팔꿈치는 이렇게 벌리지 마시고 몸에 딱 붙인 상태에서 유지를 하는 거죠. 자, 이번엔 이두근 고강도 훈련입니다. 팔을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한 팔씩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거죠. 돌리면서 상체는 그대로 고정하고 팔로만 반복을 하는 거죠. 이렇게 못할 때까지 반복을 하고 다 끝나면은 이제 다 핀 상태에서, 자, 반대로 다 내린 상태에서 한 팔씩 이렇게 해서 더 이상 안 올라갈 때까지 또 반복을 하는 거죠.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복근 강화 훈련은 크런치스를 처음에는 손으로 머리를 받치고 있는 상태에서 반복을 하고, 지쳐서 더 안 올라가면은 그때 앞으로 나란히 상태로 운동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시고요. 더 안 올라가면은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